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이번에도 마인크래프트 PE 실험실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보해 주신 분은요, 유튜브 잭현님. 주제, 겉날개로 물에 떨어지며 날개가 펴져 있는 상태로 수영을 할 수 있는가? 네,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날개 장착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3인칭으로 바꿀게요. 3인칭 후방. 네, 이렇게 3인칭 후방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제 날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수영이 될지 저도 평소에 많이 궁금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제가 못했는데 이 컨텐츠로 인해 저도 알 수 있게 되었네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뭐야? 우와, 잠깐만. 방금 날았는데? 방금 날개가 펴져 있었는데? 펴져 있는 상태로 방금 수영했죠? 네, 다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번에는 제가 아무것도 안 떼고. 우와. 아, 잠시 한 0.5초 동안만 펴져 있었네요. 네, 이상 재료였고요. 네, 혹시 제가 실험해 주었으면 하는 것을 이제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재료였습니다.